집권여당 더불어민주당이 4월 부산시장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가덕신공항을 발판으로 반전의 뒤집기 한판승에 나서면서 국민의힘 TK 의원들의 대응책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단 무소속 홍준표 의원을 제외한 24명의 국민의힘 TK 의원들은 외면상 강력 반발 모양새를 유지하고 있지만 가덕신공항과 관련 큰 목소리를 내는 의원들이 쉽게 보이지 않은 것이 문제입니다. 지역 정가는 대구 지역 의원들의 반발 강도에 비해 경북 지역 의원들의 강력 반발 목소리가 상대적으로 약한 데 대해 아쉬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대구 따로 경북 따로라는 예전의 TK 따로 국밥식 정치 행보 재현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지난 21일 민주당 부산시당이 주최하는 가덕신공항 신항만 발전 방향과 경제적 파급 효과를 주제로 열리는 정책 엑스포와 가덕도 현장 참석을 통해 가덕신공항 특별법 2월 통과를 공언하며 가덕도 신공항이 빨리 완공되도록 있는 힘을 다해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부산시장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가덕신공항 추진에 여전히 의구심을 가진 지역 민심을 다독이면서 국토교통부의 김해신공항 백지화 입장 표명을 특별법 처리의 선결 조건으로 내세우는 국민의힘과 차별화에 나서겠다는 뜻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국민의힘이 특별법 처리에 끝내 협조하지 않을 경우 단독 처리도 불사하겠다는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20일 부산시는 20일 오후 지역 오피니언 리더를 초대해 가덕 신공항 예정지 인근 바다를 80분간 도는 선상 브리핑을 하는 등 가덕 신공항 특별법 처리에 힘을 실었습니다. 당장 국민의힘 TK 의원들이 강력 반발 목소리를 내고 있지만 TK 의원 전체의 한 목소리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집권당의 보선 뒤집기 가덕 신공항 승부수를 저지하고 TK 정치권의 존재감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는 총력전을 벌여야 한다는 게 정가 관계자들의 공통된 의견이지만 TK 의원들의 총체적 행보는 더딘 상황입니다. 부산시장 재보궐선거에 앞서 부산 지역 의원들과 당내 분열을 우려하며 수위 조절에 나서고 있는 TK 의원들이 조만간 국민의힘 곽상도 대구시당 위원장의 주재로 대구 지역 의원들 간 대응책 논의에 나설 것으로 보이지만 TK 전체 의원들의 논의 자리는 예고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구의 주호영 원내대표와 삼선의 김상훈 의원, 윤재옥 의원, 국회 국방위 소속 강대식 의원 등 대구 지역 대다수 의원들이 대구 경북이 이렇게 넋놓고 있다가는 닭 쫓던 개지붕 쳐다보는 격이 될 수 있다면서 입법 대응책 등 대책 마련을 서둘러야 한다면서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미 주호영 원내대표는 앞으로 국책사업을 할 때마다 법을 만들어야 하냐고 말했습니다. 또한 예비타당성 조사도 거치지 않고 특정 지역 사업을 하는 이런 악선례를 남기는 게 맞는 것인지 고민하고 있다면서 특별법 처리에 유보적 태도를 견지하고 소신 정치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홍석준 의원도 지난 20일 한정애 환경부 장관 후보 청문회에서 세계적인 항공설계사가 검증한 것을 총리실 검증위에서 다시 한다는 것은 대학생 시험을 초등학생이 검증한 것이냐고 따지면서 가덕도의 어떤 점 때문에 예타도 면제하고 환경평가도 축소하냐고 강하게 압박하는 등으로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반면 경북 지역은 국회 국토교통위 소속 재선 김희국 의원과 정희용 의원 등이 집권 여당이 선거에 눈이 멀어 헌법 체계를 뒤흔들고 있다면서 개탄의 목소리만 낼 뿐 일부 경북지역 의원들의 가덕 신공항 반발 목소리는 크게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행정통합에 가속도를 붙이며 가덕 신공항 절대 불가를 천명하고 있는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권영진 대구시장의 한 목소리에 반해 지역 정치권의 한몸 TK의원 목소리가 상대적으로 약하다는 얘기입니다. 지역 정가 관계자는 가덕 신공항 특별법은 여당의 2월 단독 통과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 TK 의원들의 총체적 대응책을 모색한 자리가 없는 것이 아쉽다면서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지원 특별법 등으로 지역의 이익을 챙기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는 대구 강대식 의원의 해결책 제시 등 다각적인 대응책을 강구하기 위해 하루빨리 TK 의원들이 함께 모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행정통합에 앞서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해 대구 경북 의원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합치는 게 현재로선 가장 시급하다고 주문했습니다. 경북신문TV 김예슬이었습니다.